자, 요거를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뭐, 입는 행동은 me pongo, me visto 요거예요. 그런데 어떤 옷을 입고 있나요? 이분은? 오늘 카를로스 목사님은 어떤 옷을 입고 오늘 실비아는 어떤 옷을 입고 있죠? 이렇게 한다면 llevar 동사로 나오는 거예요. 요거예요. 그렇지만 나 오늘 뭐 입지? 그러면 뭐예요? ¿Qué me pongo? 이거예요. ¿Qué me pongo hoy? 나 오늘 뭐 입지? 그건 입는 행위예요. 그런데 내가 오늘 길에서 누군가 얼굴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길에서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 hoy llevo un vestido negro. 이렇게 해서 저는요, 검정색 원피스를 입고 있고요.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입고 있는 상태는 llevar 동사로 쓰실 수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Poner 같은 경우는 어떤 아이템을 착용하는지 꼭 언급하셔야 되고 vestirse 같은 경우는 옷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나는 옷을 입고 이래서 얘는 여기에서는 딱 끝나고 바로 다른 행동으로 넘어가서 사용을 합니다.